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애플은 매년 유월경 더블유더블유디씨와 구월에 아이폰 이벤트를 개최한다. 그 외에 정기적이지는 않지만 삼십사월에도 간혹 이벤트가 열리기도 한다. 이때는 아이패드와 맥 관련 제품들이 출시가 되었다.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삼월 이벤트가 유력해 보인다. 바로 새로운 아이패드 에어와 프로 라인업의 출시가 확실시되기 때문이다. 본문에서는 삼월 애플 이벤트에서 발표될 애플의 신제품들을 정리해본다. 현재까지 해외 매체를 통해 밝혀진 삼월 이벤트의 라인업이다. 아이패드 시리즈와 맥북 에어 엠쓰리의 출시는 확률이 매우 높은 편이다. 다만 아이폰 컬러 추가와 비전 프로의 경우 아직은 루머로만 돌고 있는 상태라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다. 위 라인업의 제품들을 조금 더 살펴보자. 새롭게 출시되는 아이패드 에어의 주요 변화 포인트다. 가장 큰 변화는 역시 대화면 아이패드 에어의 등장이다. 에어에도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이 등장함으로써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의 가격이 부담되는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것 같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